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주변 이야기를 듣다 보면, 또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많은 고민과 사연을 듣다 보면 들려오는 이야기인 불안해요. 좀 이렇게 가도 되는 걸까요? 아니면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데 어떡하죠? 라는 이야기들에 대해서 그냥 저의 생각을 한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저도 근데 매일 불안하고 매일 나만 조금 뒤처지지 않나 걱정될 때도 있고, 또 내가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 건가 의심이 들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먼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것은 내가 정말 못나서가 아니고, 내가 정말 잘못하고 있어서가 아니고 그냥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산다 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런 많은 고민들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불안하다는 것은 미래를 고민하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고요. 남들보다 내가 조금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것은 그래도 내가 주변을 둘러보려고 한다는 것인 것 같고, 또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싶을 때에는 그래도 내가 나아가고 있다는 의미가 아닌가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리고 매번 그 생각들의 끝에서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 때 그 끝에서 저는 뭐 결국에는 아무도 모르는 미래 앞에서 오히려 불안하지 않다는 게 더 이상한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너무 불안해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내 앞에 놓여있는 것들, 그곳에서 조금 더 행복을 느끼자 라고 많이 저 자신을 다잡는 것 같아요. 음. 제 가치관은 그래요. 행복을 미래로 미루다 보면은 그 미래가 됐을 때에도 그 행복은 여전히 그 다음 미래로 가 있지 않나. 그래서 불안한 감정이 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현재에 계속 집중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또 다음으로 특히나 이제 너무나도 많은 주변에 유튜버들이 있고 스트리머들이 있잖아요. 보다 보면은 이런 생각 자연스럽게 듭니다. 나만 너무 더디게 성장하는 것이 아닌가, 나만 조금 너무 천천히 나아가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
호론이나 너구리는 집이 있는데 어째서 나는 집이 없는 걸까?
여러분들도 조금 많이 들 때가 있죠. 근데 그 생각이 들 때 끝은 이런 것 같아요. 그래도 나는 조금 느리니까 놓치고 가는 것 없이 꼼꼼히 챙겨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 음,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고. 네, 우리가 지금 얼마만의 속도로 달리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가는 길에 있어서 정말 놓치지 말았어야 될 것을 놓치지 않는 것. 그렇잖아요. 인생은 정답이 없어요. 그죠? 내가 이 사람보다 더디다는 것은 어떠한 같은 경제, 어떠한 같은 목표를 갖고 달렸을 때에 이 사람보단 더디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 인생에서 각자 삶의 목적이 너무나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보다 내가 더디다는 생각이 들 때는 이 사람보다 내가 느린 게 아니라, 누군가보다, 많은 사람들보다 내가 느린 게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느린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근처 바다가 다 너의 집이잖니.
아, 이 바다가 다.
그리고 그게 맞는 것 같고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싶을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도 내가 자만하지 않는구나. 조금 잘 되고 있을 때 어, 이게 맞는 건가? 항상 의문을 품고, 어, 내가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에도 아, 이렇게 가도 되는 건가? 계속 의문을 품는다는 것은 내가 자만하지 않고 내 스스로를 항상 점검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결국에는 내가 가는 길에 의문을 품는다는 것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고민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생각이 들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하려고 많이 되뇌이고 다짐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결정한 일인데 어차피 나아가는 거 나부터 내가 믿어주지 않으면 누가 나를 믿어주겠어요. 그죠? 음, 한번 결정한 일이라면 너무 큰 의문 품지 말고, 그리고 내가 나아가고 있는 길이라면은 정답은 없잖아요. 음, 이것이 정답이라고 내가 생각한다면 그것이 정답이 되는 거니까 네, 조금은 내 자신을 믿어보자 라는 다짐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짱구야.
짱구야. 그냥 갈래요.
됐습니다. 도저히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어?
안 돼.
또 마지막으로 저, 저는 이 말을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싶어요. 저는 되게 이십칠 년을 살면서 많이 쉬어왔어요. 근데 쉬어가는 그 순간마다 불안하고 뒤처지는 것 같고 또 이래도 되는 건가 싶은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지금에 와서 되는 생각은 그때의 그 휴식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은 조금 달릴 수 있고, 그때의 그 휴식이 있었기에 지금은 내가 조금 더 생각보다는 행동을 할 수 있는 순간이 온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죠? 우리가 듣는 노래도 있잖아요. 저는 사실 노래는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만큼은 알 것 같아요. 우리가 듣는 노래들이 아름답게 들리는 이유는 음표로만 빼곡한 것이 아니라 그 수많은 음표들 사이에 쉬어가는 쉼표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노래가 아름답게 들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쉬어가고 있어서 조금 지쳐 있어서 불안할 때는 아, 내 아름다운 인생에 잠깐 쉼표를 찍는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뜬금없이 오버워치 영상들만 가득 차다가 왜 이런 영상들을 올리나 의문을 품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항상 생방송에서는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의 고민도 들어보고 제 생각도 이야기하면서 공유하는 시간이 많았거든요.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고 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고 다 많이 힘들구나, 조금 많이 똑같은 느낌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또 생방송뿐만 아니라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또 오버워치에서 벗어나서 네, 시청자분들의 생각 들어보기도 하고 제 생각 이야기해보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한마디 하고 끝나겠습니다. 우리가 주고받는 것이 말이 아니라 마음이, 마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